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중한 인연 만들기 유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11월에 특별 할인 좋은 가격에 제네시스 G90 신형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검정색 바디에 옵션이 가득한 차량 5인승 차량으로 준비했는데요. 가성비의 차량을 찾으셨다면 오늘의 영상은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특별 할인 가격인 만큼 가격 비교해 보셔도 정말 매력적인 가격 만나실 수 있다라고 약속드리겠습니다. 소중한 인연 만들기에서는 직접 매입해서 보유한 차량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직접 차량을 가지고 배송해드리는 홈 배송 서비스와 저렴한 매매를 위해서 알선 수수료 없이 깔끔하게 거래하고 있으니까 걱정 없이 영상 시청하시고 차량이 마음에 드시면 연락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신차 보증까지 넉넉히 남은 차량이라서 안심 구매 가능한 차량인데요. 빠르게 오늘의 차량 만나보시러 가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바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구독 한 번만 해주세요. 자, 오늘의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G90 3.5 터보 안전한 사륜구동 차량입니다. 2022년 8월에 등록한 2022년형 신차가 1억 2,404만원의 고가의 차량입니다. 짧은 주행거리 6만 1000km인 차량, 신차 보증까지 넉넉히 남은 차량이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의 무침수 차량, 활용도 좋은 5인승의 차량입니다.
옵션이 좋은 차량, 오늘의 차량인데요. 20인치 다이아몬드 커팅 휠과 안전한 사륜구동과 프레스티지 컬렉션 옵션과 뱅앤올룹슨 빌트인 캔 옵션까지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전동 시트, 마사지 시트와 자동문, 이지 클로징까지 되어져 있는 완벽한 차량, 옵션까지 좋은 차량, 컨디션까지 최고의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만 3,104만원, 추가 옵션까지 가득한 차량인 만큼 오늘의 차량 영상 채널 고정해 주시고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전면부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전면부 모습 보시게 되면 검정색 바디의 차량 반짝반짝하게 되어져 있고요. 가까이 가서 보시게 되면 이름표는 179수에 5160, 직접 매입해서 보유하는 실차주 실매물 단독 매물입니다. 크롬 그릴, 격자 무늬 그릴 적용되어져 있는데요. crest 크롬 그릴 적용으로 제네시스 패밀리 룩을 완성하고 있습니다. 긴급제동 반자율 주행 가능한 스마트 센스 패키지 옵션 아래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사방을 모니터로 비춰주는 around view 모니터 옵션까지 되어져 있습니다. 자, 본넷 상부 모습 확인해 보겠습니다. 본넷 상부 모습 보시게 되면 돌팀 흔적 없이 깨끗한 본넷 모습, 반짝반짝한 본넷 모습 영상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본넷 휀다 범퍼 단차 없이 깔끔하고 좋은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라이트는 LED 라이트와 LED 방향지시 등이 혼용되어져 있는 더블 램프로 되어져 있고요. 전방 감지기 4구 옵션과 함께 전면부 옵션 빠진 옵션 없이 전부 적용되어져 있으니까 풀옵션의 차량 만나신다면 오늘의 차량이 제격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반대편 넘어와서 보시게 되더라도 라이트 클리어 상태 상당히 깨끗하고요. 야간에 밝게 비춰주는 만큼 이렇게 옵션이 좋은 차량 만나시면 좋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측면부 전체적인 모습 보시게 되면 20인치 다이아몬드 커팅휠 적용되어져 있어서 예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휠은 아직 복원이 안 된 상태라서 차량을 만나보실 때쯤이면 복원이 되니까 걱정 없이 보셔도 좋습니다. 앞쪽 타이어는 90% 이상 신품급 타이어 들어가져 있고요. 오늘의 차량 측면부 모습 보시게 된다면 앞쪽서부터 뒤쪽까지 반짝반짝하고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하차감 느끼실 수 있도록 puddle 램프 되어져 있고요. 고스도어와 이지 클로징 옵션 되어져 있기 때문에 걱정 없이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중 접합 차음 글라스 유리 앞쪽 뒤쪽 모두 적용되어져 있고요. 빗길 눈길 안전한 상시 4등 구동의 차량이기 때문에 안전하게 오늘의 차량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뒤쪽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약 60% 가까이 많이 남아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오늘의 차량 뒤엔다와 범퍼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단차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편안한 승차감을 위해서 일반 서스펜션이 아닌 프리뷰 전자 서스펜션 적용되어 있어서 편안한 승차감 느끼실 수 있고요. 무엇보다도 신차 보증이 5년에 12만 킬로라서 충분하게 신차 보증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후면부 모습입니다. 후면부 모습 보시게 되면 듀얼 머플러 적용되어져 있고요. 후방 감지기 적용되어져 있고 안전한 사륜구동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자, 트렁크 상부 모습 보시게 되면 깨끗하게 되어져 있는 트렁크 상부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전동 트렁크 기본적으로 탑재되어져 있으니까 이런 부분도 편안하게 이용해 보시면 좋습니다. 자, 트렁크 바닥을 들어서 보시게 되면 이렇게 헤드레스트에 같이 쓸 수 있는 이렇게 부품 준비되어져 있고요. 그 바닥을 들어서 보시게 되면 침수 흔적, 곰팡이 흔적 없이 깔끔하게 되어져 있는 오늘의 차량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100% 무침수 차량, 깨끗한 차량인데요. 관인매매 계약서 작성 시에 완전 무사고 차량, 무침수 차량 100% 기표해 드리니까 걱정 없이 보셔도 좋습니다. 자, 자동문까지 추가되어져 있는 차량, 프레스티지 컬렉션 옵션까지 되어져 있는 차량, 오늘의 차량인데요. 이렇게 내부 외부 깨끗한 차량, 오늘의 차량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휠 네 쪽만 복원해서 인도해 드린다면 외부는 하자 잡을 것 없이 깨끗하니까 걱정 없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휠 복원은 내일 오전에 바로 예약이 되어 있어서 휠 복원 후 차량을 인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확대를 하고 후레쉬를 켜서 꼼꼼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활용도 좋은 5인승의 차량에 옵션까지 좋은 차량, 오늘의 차량입니다. 프레스티지 컬렉션 옵션과 시그니처 셀렉션 옵션까지 되어져 있어서 최상의 실내 확인하실 수 있는 멋진 차량인데요. 조수석 실내 먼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수석 실내 들어가서 보실 때 가니쉬 부분 깨끗하고요. 전동 시트 적용되어져 있고 시트 컨디션은 상당히 좋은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프리미엄 나파 가죽 소재 시트 적용되어져 있고요. armrest 또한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 ambient도 예쁜 색상으로 조절하면서 이용할 수 있으니까 이용해 보시면 좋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정비업소의 차량을 맡겨서 전체적으로 정비를 마친 차량, 엔진 오일까지 모두 교체한 차량, 깨끗한 차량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대시보드 상단 쪽 보시게 되면 위쪽서부터 아래쪽까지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요. 가죽으로 마감되어져 있는 만큼 고급스럽게 이용하실 수 있고 최신형의 트렌드에 맞게 입체감 있는 실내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조수석 실내는 하자 잡을 곳 없이 깨끗하고 좋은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추가 옵션인 뱅앤올룹슨 사운드 시스템 옵션 추가 옵션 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도어 트림 확인해 보겠습니다. 도어 트림 확인해 보시게 되면 위쪽서부터 아래쪽까지 깨끗하고요. 손잡이 부분도 깔끔하게 되어져 있고 이지 클로징 자동문 옵션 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차선 변경할 때 안전한 후측방 경보장치 되어져 있고요. 이런 부분이 모두 가죽으로 마감되어져 있는 만큼 최고의 차량, 최고급 차량, 오늘의 차량입니다. 자, 후석으로 왔습니다. 후석 와서 보시게 되면 활용도 좋은 5인승의 차량 확인하실 수 있고요. 실내로 들어가서 보실 때 가니쉬 부분 깨끗하고 바닥은 양털 매트 카페트 이렇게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시트는 앞좌석과 동일시 될 만큼 청결하게 되어져 있고요. 프리미엄 나파 가죽 소재의 시트라서 착좌감이 상당히 부드럽고 좋습니다. 뒤쪽에 옵션을 보시게 되면 누워서 갈 수 있는 옵션, 후석 컴포트 패키지 옵션이 되어져 있고요. 아래쪽을 보시게 되면 종아리 받침 옵션까지 되어져 있어서 더욱더 매력적인 차량, 오늘의 차량입니다. 듀얼 모니터 옵션 추가 옵션으로 적용되어져 있어서 옵션 걱정 없이 보셔도 좋은 차량, 오늘의 차량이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이중 접합 차음 글라스 유리 되어져 있고 그 앞쪽으로는 프라이버시 커튼, 뒤쪽에도 전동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손잡이 부분도 깔끔하게 되어져 있고요. 전체적인 실내 모습 청결하고 좋은 모습 이렇게 확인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라이트 세레머니와 브레이크 등 세레머니가 가능한 차량, 옵션이 좋은 프레스티지 컬렉션 차량이고요. 시그니처 셀렉션 나파 가죽 내장까지 되어져 있어서 실내가 더욱더 고급스러운 차량입니다.
자, 반대편으로 넘어왔습니다. 반대편 넘어와서 보시게 되면 위쪽서부터 아래쪽까지 깔끔하게 되어져 있고요. 실내로 들어가서 보실 때 가니쉬 부분과 시트 컨디션 좌측 우측 모두 청결하게 되어져 있고 컴포트 패키지 옵션 되어져 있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실내 들어와서 보시게 되면 널찍한 실내 공간 확인하실 수 있고요. LCD 창을 밀어서 보시게 되면 공조장치 조절하는 버튼과 시트, 마사지, 커튼까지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공조장치를 들어가서 보시게 되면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양쪽으로 가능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네 좌석 모두 열선 시트, 통풍 시트가 이렇게 가능하니까 걱정 없이 보셔도 좋은 차량입니다. 자, 공조장치를 나가서 보시게 되면 시트 포지션 모든 부분 전동으로 움직이실 수가 있고요. 누워서 갈 수 있는 rest 기능, 휴식 모드가 있는 부분 확인하실 수 있고 AV 모드도 있고 거기에 회귀 버튼까지 이렇게 원터치로 모두 이용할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마사지로 가게 되면 프레스티지 컬렉션에서는 어깨 마사지, 등 마사지, 허리 마사지, 발 마사지까지 모든 부분이 마사지 가능하게 되어져 있고요. 이렇게 프레스티지 컬렉션 옵션이 들어가 있다면 이렇게 마사지 기능이 앞좌석, 뒷좌석, 내좌석 모두 되니까 이런 부분 마사지 있는 차량 만나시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풀옵션의 차량, 벤츠 S클래스보다 옵션이 좋은 차량, 매력적인 차량이었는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AV 모드가 가능하기 때문에 뒤쪽에서 편안하게 여러가지 검색 및 시청을 하실 수 있는 특징도 있습니다. DVD와 DMB 모두 시청 가능하고요. 모든 부분을 뒤쪽에서 조절할 수 있는 만큼 앞좌석에서 조절할 수 있는 버튼과 뒷좌석에서 움직일 수 있으니까 모두 이런 부분을 이용해 보시면 좋습니다. 뒤쪽에서 앞쪽을 보시게 되면 모던하고 중후한 멋진 실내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빌트인 캠 옵션 되어져 있기 때문에 추가로 블랙박스 장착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하이패스 적용되어져 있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천정 부분을 보시게 되면 스웨드 가죽 내장재로 적용되어져 있고요. 뱅앤올룹슨 사운드 시스템이 앞쪽과 뒤쪽에 모두 적용되어 있어서 영화 감상, 음악 감상 때 상당히 좋은 차량입니다. 뒤쪽에 화장 거울과 가죽 손잡이 모두 되어져 있는 풀옵션의 차량, 오늘의 차량이고요. 옵션이 좋은 차량인 만큼 이렇게 옵션 좋은 차량, 사고 없는 차량, 깔끔한 실내를 가지고 있는 차량 찾으셨다면 오늘의 차량이 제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운전석으로 왔습니다. 운전석 와서 보시게 되면 후측방 경보장치 되어져 있고요. 메모리 시트 되어져 있고 오토 윈도우 스위치 되어져 있고 자동문 이지 클로징 옵션 되어져 있습니다. 뒤쪽 좌석도 안쪽에서 눌러도 자동으로 닫히고요. 이렇게 한 번만 누르기만 하면 뒤쪽 문이 자동으로 닫히니까 이런 부분도 매력적인 차량입니다. 실내로 들어가서 보실 때 가니쉬 부분 깨끗하고요. 발판 부분도 깔끔하게 되어져 있고 22가지 방향으로 조절되는 에르고 모션 시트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또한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요. 손잡이 부분도 깨끗하고 핸들 부분까지도 깔끔하니까 걱정 없이 보셔도 좋습니다. 차간 거리 조절 스마트 센스 패키지 옵션과 반자율 주행 가능한 옵션 적용되어져 있고요. 전화를 받았다 끊을 수 있는 블루투스 기능 가능한 차량이고 전동 트렁크 버튼 준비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자, 실내 들어왔습니다. 실내 들어와서 보시게 되면 정확한 적산거리는 61,650km, 61,000km 주행한 차량이라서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신차 보증 충분하게 받아보실 수 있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이렇게 내비게이션과 동일시 될 만큼 계기판이 이렇게 증강현실 계기판 적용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Drive select마다 이렇게 여러가지 변형되면서 이렇게 이용할 수 있는 만큼 내가 원하는 모양으로 바꾸시면서 이용하시면 좋고요. Side view 모니터 이렇게 옵션이 추가되어져 있으니까 이런 부분도 매력적인 차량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자동문이 되어져 있는데요. 이렇게 브레이크를 밟기만 하면 문이 자동으로 닫히니까 정말 멋진 옵션 적용되어 있으니까 이런 옵션 이용해 보시면 좋습니다. 자, 위쪽을 보겠습니다. 위쪽을 보시게 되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적용되어져 있고요. 대시보드 상단 쪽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 ambient light 예쁜 색상 이용해 보시면 좋습니다. 자, 내비게이션 보겠습니다. 내비게이션 보시게 되면 풀 터치 스크린으로 가능한 내비게이션 적용되어져 있고요. 후진을 넣게 되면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 모니터 선명하게 나오고 있고 내 차량의 좌측 우측을 돌려서 볼 수 있는 옵션, 요런 옵션까지 적용되어져 있으니까 요런 옵션이 있는 차량 만나보시면 좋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6세대 개선형 내비게이션 적용되어져 있는 만큼 이렇게 개선형 모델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래쪽 내려와서 보시게 되면 포로트 공조기 되어져 있고 디퓨저 옵션 되어져 있고 열선 핸들 옵션 되어져 있고 공기청정기 옵션까지 되어져 있는 풀 옵션 차량입니다. 자동차 키는 2개 준비되어져 있고요. 자동차 키 2개 준비되어져 있고 원격 시동 가능한 차량이고 자동 주차 출차 기능까지 있는 차량이니까 편안하게 옵션이 많은 차량 만나보시면 좋습니다.
자, 반대편 문을 닫을 때는 이 버튼을 누르기만 하면 이렇게 문이 닫히니까 이런 버튼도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핸드폰 무선 충전기 준비되어져 있고 여러가지 공조기 버튼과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버튼 양쪽으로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을 매입 이후에 자동차 정비 명세서를 받았는데요. 제네시스 전담 하이테크 센터에 가서 엔진 오일 교환과 와이퍼 교환, 여러가지 정기 점검을 모두 마친 차량이니까 편안하게 차량 구매 후 바로 이용만 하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유리막 코팅 말씀드렸는데요. 유리막 코팅 전문점에서 유리막 코팅 시공한 만큼 이렇게 품질 보증서도 받으시면 좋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은 휠 복원만 하면 완벽한 상품화가 끝나는 차량인데요. 휠 복원은 완벽한 상품화를 위해서 내일 오전에 예약이 되어져 있어서 차량을 인도 받으실 때는 걱정 없이 신차급 컨디션으로 만나실 수 있는 좋은 차량입니다. 자, 오늘의 차량 멋지고 좋은 차량이었는데요. 가성비 있는 가격, 좋은 가격에 마무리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제네시스 G90 3.5 터보 안전한 사륜구동 차량입니다. 2022년 8월에 등록한 2022년형 실주행거리 61,000km 주행한 주행거리 또한 짧은 차량입니다. 외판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무침수 차량, 실주행거리 100% 보증해드리는 차량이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5년에 12만 킬로까지 신차 보증이 넉넉히 남은 차량이라서 편안하게 안심 구매 가능한 차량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추가 옵션만 3,104만원, 옵션까지 출중한 차량인데요. 20인치 다이아몬드 커팅 휠과 시그니처 셀렉션 나파 가죽 내장재, 프레스티지 컬렉션 옵션과 뱅앤올룹슨 사운드 시스템, 거기에 4륜 구동 옵션까지 되어져 있어서 여러분들께서 옵션 걱정 없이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벤츠 마이바흐에서나 만나볼 수 있는 문이 자동으로 닫히는 이지 클로징 기능까지 되어져 있어서 더욱더 매력적인 차량입니다.
활용도 좋은 5인승의 차량, 하자 잡을 곳 없이 깨끗한 차량이었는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제네시스 전담반에서 차량 정비까지 마친 차량이고 엔진오일 교환과 와이퍼 교환까지 모두 점검 마친 상태라서 바로 운행만 하시면 되는 차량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이렇게 좋은 차량 11월에 특가로 준비했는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 정말 저렴한 가격에 안내해 드리니까 가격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가격 안내합니다. 오늘의 차량 가격은 7,740만 원입니다. 7,740만 원에 외부 내부 깨끗한 차량, 신차 보증까지 넉넉히 남은 차량, 제네시스 전담반에서 모든 정비 마친 차량, 바로 운행하실 수 있는 차량 안내해 드렸으니까 오늘의 차량 마음에 드셨다면 상단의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소중한 인연 만들기에서는 멀리 계셔서 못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비대면 탁송거래와 홈 배송 서비스 실시하고 있고요. 저렴한 매매를 위해서 알선 수수료 없이 깔끔하게 거래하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연락 주셔도 좋습니다. 전액 할부, 대차 거래, 리스까지 모두 협력하고 있는 만큼 걱정 없이 연락 주시고요. 오늘의 차량 혹시나 판매된 이후의 영상을 보신다면 소중한 인연 만들기에서 안내해드린 가격 수준에서 가까운 매장 가셔서 차량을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정확한 가격, 정직한 가격, 깨끗한 차량, 오늘의 차량 이렇게 마무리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 이렇게 마무리 인사드리고요. 우리 아버님, 어머님, 단풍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타시고 단풍 여행 가셔도 좋을 것 같고, 가까운 곳 나들이 가셔서 예쁜 단풍 구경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구독 한 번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또 인사드리겠습니다.